안녕하세요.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입니다. 고양시 창릉 신도시 인근에 있어 앞으로 가격 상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 고양시 향동동 지축동 아파트 경매 물건 4건 강추합니다. 이 아파트들은 각 방송사들과 가까이 있어 연예인들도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는 물건들은 고양시 상계신도시 창릉신도시 인근에 있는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과 향동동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이 아파트들은 요즘 새로 고양시 대장 아파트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먼저 고양지원 2024 타경 82075 지축역 중흥 에스-클래스 북한산 파크뷰 아파트 105동 405호, 그리고 고양지원 2023 타경 6396호 디엠씨 호반 베르디움 더포레 4단지 아파트 409동 702호, 고양지원 2024 타경 6522호 디엠씨 리슈빌 더 포레스트 아파트 103동 802호, 2024 타경 87644 이편한세상 지축 센텀 가든 아파트 101동 2004호 경매 물건 등 이재명 정부에서 가격 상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 향동동 지역 경매 물건 4건을 제가 현장 조사와 권리 분석 그리고 현재 시세, 급매물 시세 조사를 모두 마치고 블로그와 유튜브에 동시에 올립니다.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찰 전날 급매물 시세만 확인하셔서 입찰하시면 되는 아주 안전하고 깨끗한 경매 물건입니다. 2025년 을사년 푸른 뱀의 해 다가기 전에 값싸고 좋은 투자 유망 아파트 경매 물건 꼭 낙찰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추천하는 경매 물건 급매물 시세입니다. 고양지원 2024 타경 82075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 있는 지축역 중흥 에스-클래스뷰 북한산 파크뷰 105동 405호 34평형 아파트 최저 경매 가격은 5억 8,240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8억으로 9월 16일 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고양지원 2023 타경 6396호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호반 베르디움 더포레 4단지 409동 702호 34평형 아파트 최저 경매 가격은 6억 3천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현재 9억으로 9월 3일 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고양지원 2024 타경 6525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리슈빌 더 포레스트 103동 802호 34평형 아파트 최저 경매 가격은 5억 6,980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8억으로 9월 2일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고양지원 2024 타경 87644 덕양구 지축동에 있는 이편한세상 지축 센텀 가든 101동 2004호 34평형 아파트는 최저 경매 가격은 6억 9,020만원이지만 급매물 시세는 9억 원으로 8월 26일 날 입찰이 진행됩니다. 지축동 이편한세상 지축 센텀 가든 아파트는 현재 전매 제한 기간에 걸려 있어 실거래된 건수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웃 아파트 급매물 시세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2025년 8, 9월 진행 고양시 대장아파트 경매 물건 입찰 전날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입찰 당일 예상 입찰 인원, 적정 입찰가 등은 대법원 경매 물건 인도 명도 등과 더불어 민감한 내용이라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 고양시 덕양구 대장아파트 입찰 물건 낙찰 금액과 2위 입찰가 그리고 입찰자 수를 표시했습니다. 입찰하실 때 참고하셔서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물건 세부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전국 대법원 부동산 경매 물건 무료로 마음껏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들어오셔서 좋은 물건 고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많이 덥습니다. 모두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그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